영파 씨를 사랑하는 게 세상의 법규고,
저 영파 씨는 왜 이렇게 귀여운가? 왜 이렇게 귀엽지?
와!
약간 몰래카메라, 몰래카메라, 몰래카메라.
가만히 계세요. 밑에 나오시고.
아, 저, 네. 다리 뭐라고?
아, 안녕하세요. 어, 영파 씨를 정말 사랑하고 좋아하는 스물일곱 살 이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삼 개월 차 텔레파시 김나빈이라고 합니다.
저는 서울 사는 스물한 살 선의 최애 이수연입니다.
저는 경기도 사는 열아홉 살 김태린입니다.
서울에서 고등학교 다니고 있는 조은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영파 씨를 많이 좋아합니다. <laughs>
다양한 콘텐츠를 봤지만 그래도 실물로 좀 더 보고 싶고 조금 더 팬에 대한 마음, 좀 애정도를 더 끌어올리고 싶어서 갔다 왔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이제 노래도 잘하고 퍼포먼스도 좋고 팬에 대한 사랑도 가득했던 것 같아서 너무 기뻤습니다.
되게 시크릿하게 진행이 됐잖아요. 위치 공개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뭔가 되게 특별한 장소에 가는 것 같은 기분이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마카로니 치즈버거, 이거 진짜 아직도 제가 잊을 수 없는 햄버거입니다.
버거 너무 컸어요. 진짜 맛있었는데 너무 컸어요.
음, 일단은 너무 짧았어요. 그래서 짧았으니까 다음엔 더 길게 엑스엑스엘 늘려주세요.
어, 사실 고민이 되게 많았는데요. 제가 이번 주 일요일에, 일요일에 이제 시험이 있어요. 자격증 시험이 있는데 이제 자격증 시험을 포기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기회는 잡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달려왔습니다.
티저가 떴을 때 상상으로 갑자기 기회가 돼서 내가 미리 들어보면 어떠지? 이런 상상을 했었는데 이게 진짜 실제가 된 거예요. 블립 사랑해요.
사실 청음회라는 게 있을 줄은 아예 그냥 상상을 못 해가지고.
저도 상상도 못했는데 <laughs> 신기하다 이런 느낌 받았습니다.
힙합을 좋아하시면 엑스엑스엘 한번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고요. 한 번쯤은 가주세요. 이제 슈퍼스타 대 아이돌이니까요.
하, 그냥 그 얼굴을 보고 사랑을 안 한다는 거는 인간에 대한 애정이 없는 거고, 아무 생각이 안 들면 그거는 이제 저는 인간이 아니라고 봅니다.
수학 중에 칠 대 난제가 있잖아요. 그건 언젠가 해결이 되겠지만 절대 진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하나 있거든요. 그냥 영파 씨는 왜 이렇게 귀여운가? 왜 이렇게 귀엽지? 왜 이렇게 귀엽지?
네네네. 여름에 듣기 좋은 조금은 가벼운?
살짝 갱갱한 느낌일 것 같은데.
하이라이트 메들리 이런 거랑 컨셉 포토를 봤는데 진짜 예상외로 더 좋고 진짜 이거 대박 나겠다. 이거 완전 대박 나겠다. 근데 이 노래를 내가 먼저 들어본다고? <gasps> 와, 진짜 나 짱인데?
자체에서 해주시는 이런 컨텐츠 같은 게 많으니까 너무 행복해요, 진짜로. 블립 최고.
자격증을 살짝 포기하고 온 만큼 이렇게 듣고 가고 싶습니다. 찢었는데요? <laughs>
어, 와, 이렇게 잘해, 연주 언니. 아, 너무, 너무 잘해. 아, 사랑해.
노래만 들었는데 약간 선셋 도로에서 질주하는 그런 기분 들고 너무 어머 왜
아, 이거 진짜 도훈 언니 너무 좋은데?
뜨겠는데요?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기타 진짜 아니 와.
와, 진짜 얼마나 무대를 천재적으로 할지가 너무 기대돼요.
됐다. 찢었다.
찢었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저 아까 그 갱갱 스러울 것 같다고 했는데 너무 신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제가 운전면허는 없는데 지금 이 노래 듣고 혼자 차 훔쳐서 운전하고 싶어졌어요.
어, 저희가 원래 첫 청음 때문에 이제 부른 건데 저희가 블립에서 어렵게 안무 영상을 가지고 왔거든요.
네. 네.
네, 보여드릴까요?
네, 당연하죠. <laughs> 아, 진짜 너무 기대되는데요? 잠깐만요.
너무 너무 떨려요. <laughs>
아, 지금 너무 기대되고 설레고 이 화면만 봐도 멈춰있는 화면만 봐도 행복하고. <laughs>
준비되시면 그러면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세요.
네.
어머. 아, 겁나 잘생겼다.
음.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게 너무 좋아요. 이분부터.
와, 날아다녀. 아, 너무 예뻐. 어머. 어? 어? 어?
중간에 끊긴 거예요?
진짜예요?
와, 이거.
에이!
아, 진짜 눈물이 안 나는데 진짜 울 것 같아.
자격증을 살짝 포기하기 너무 잘했다.
눈물 났어요, 저. 아, 울지 말아요.
꿈 같아요.
너무 떨려서 말이 안 나와요.
대학 못 가도 좋아요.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근데 사실 저희가 처음부터 저기 인터뷰 하실 때부터 이 티비 화면으로 다 보고 있었어요. 왜 저, 저로 입덕하셨다고?
아, 안 데뷔 팬이었었는데 너무 잘생겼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왜 선혜 언니로 갈아타신 거죠?
아니에요, 투체.
아, 투체예요?
둘 다 너무 좋아요.
아, 진짜요? 아, 그럼 인터뷰하는 거 보고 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아까 선혜 언니를 최고의 아이돌로 뽑아주셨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선혜 언니는 진짜 최고의 아이돌이에요. 선혜 언니 진짜 사랑해요.
어, 최고의 아이돌과 대화해보실래요?
안녕하세요.
하지 말라고.
언니 너무 오늘 잘생긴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제일 잘생겼다면서요.
맞아요. 언니도 잘생겼어요.
맞아요.
테리 시험 본다고.
네. 그게 중요합니까? <laughs>
고등학교 수석 입학 출신으로서 시험 운 좀 이렇게 발사해 주시면 안 돼요? 에너지!
무조건 합격할 것 같아요.
네, 합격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할 수 있습니다.
절 좋아하신다고.
제가 진짜 반했거든요. 아, 이런 얘기하면 또 그런데 어, 어, 말이 안 나온다. 좀 너무 사랑하는 얼굴이고.
아, 맞아요. 저희 이 인터뷰 <laughs> 참여하면 저희가 쇼케이스 그거를 드린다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방금 전에 보여드린 게
네.
일 인 쇼케이스였어요. 테리만을 위한.
진짜요?
나비님 전용 쇼케이스!
저 영파씨 응원봉도 챙겨오려고 했는데.
아, 진짜요?
그다음에 이거 저번에 사운드밤 때 받았던.
희귀, 희귀한데.
아, 맞네. 아, 더 가져올걸.
책받침은 어떤 건가요?
조금 더 저의 팬심을 보여줄 수 있는 상황이 온다면 이걸 막 흔들려고 했어요. 나 이것도 갔다 왔다.
아, 그래서.
눈치가 있었다면 앨범도 가져오는 건데. <laughs>
아까 앨범 못 가져오셨다고 하셨는데 텔레파시로 통해가지고 저희가 또 앨범을 가져왔지 뭐예요?
네.
와, 언니 완전 제이잖아요.
가져왔지 뭐예요? 어디 갔지? 뭐가 또 있죠?
뭐가 있어요?
뭐예요? 블립이다, 블립이다!
우와! 영파씨도 없는! 저희도 없는 블립 인형까지!
역시 최고의 아이돌.
요아정 시대 같다. 최하정이다.
그러니까 최하정, 최하정.
최하정!
최하정. 최하정부터.
엄마, 엄마 딸 성공했다.
저희 아까 전에 그거 저희 압류 컨텐츠 봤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테리를 압류하려고 스티커를 가져왔어요.
누구랑 압류했죠, 언니?
당신의 마음을 테리를 압류해버렸다!
이게 꿈인가?
자격증도 포기한 만큼 되게 기쁜 결과가 나와서 너무나 기쁘고요. 블립분들 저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최고의 테리 중 한 명이 되겠습니다.
어, 영상 정지될 때 사실 귀신 나오나 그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빨간색이긴 했어.
근데 귀신이 아니라 여신이 나오는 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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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와, 진짜 오늘 영파 씨를 제가 봤어요. 제가 진짜 눈앞에서 영파 씨를 봤는데요. 지금 여기 최고의 아이돌이 있습니다.
아, 최악이요! 더 열심히 덕질하겠습니다.
저 무덤까지 영파씨를 품에 안고 가겠습니다.
지구가 멸망해도 항상 사랑할게요.
이번 활동 일 위 하자. 영파씨 화이팅!
빌보드 가자. 가야 된다.
Shout out to 영파씨.
일단 저희도 이렇게까지 테리들을 가깝게 본 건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떨리기도 했고 테리들의 속마음을 어떻게 보면 몰래 들은 거잖아요. 테리들과 더 가까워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컴백 전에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아요.
진짜로.
잘할 수 있겠다.
테리들이 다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러니까 테리 덕질했어요, 저희 오늘.
그러니까요, 저 입덕한 것 같아요.
아, 재밌네요.
역시 당하는 것보다 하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맞아요. 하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네, 놀라도 어머나!
그니까요.
약간 이 정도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좋아해 주실 줄은 몰랐는데 너무 감사했어요.
네. 울컥했어요, 진짜.
연정 언니 울 뻔했대요.
맞아요.
왜 안 울었어?
거기서 없으니까 참고 했죠.
맞아요. 언니 여기 이렇게 두 줄 남기면 안 되니까요.
맞아요. 안 돼요, 안 돼요. 컴백 쇼케이스를 하기 전에 선혜가 말한 것처럼 용기를 너무 얻은 것 같아서 쇼케이스 때 정말 ate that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이번에 저희가 팬 쇼케이스가 따로 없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걸로라도 조금 대신한 것 같아서 감사하기도 했습니다.
블립 감사합니다.
블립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신곡 ate that은 말 그대로 먹었다 라는 뜻인데요. 저희 무대 부시자, 우리 무대 씹어 먹자 그런 마음을 담아서 이제 앞으로도 무대를 부시고 다니겠다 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담은 곡이니까 저희가 앞으로 부실 무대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ate that 많이 먹어주세요. <laughs> 또 저런다, 또 저런다. 여기 한번 지나가죠, 이렇게 한번. 네. 아, 먹어봐, 브레드!
영파씨 그리고 텔레파시와 함께하는 블립!
영파씨의 콘텐츠와 스케줄은 블립에서 한 번에!
블립에서 한 번에!
테리들 블립에서 만나요.
안녕!